티벳 스승 랑리 탕빠의 마음 닦는 여덟 가지 게송. 여의주보다 더 큰 뜻 이루려는 마음으로 내가 일체 중생을 늘 소중히 여기게 하소서. 어디서 누구와 만나든지 나 자신 누구보다 낮추고 마음속 깊이 남을 가장 귀하게 여기게 하소서. 무엇을 하든지 항상 자신의 마음을 살피고 번뇌 일어난 즉시 나와 남 해치기에 단호히 제거하게 하소서. 사악하거나 큰 죄 짓고 불쌍한 중생들 볼 때 귀한 보석의 원천 찾아낸 것처럼 소중히 여기게 하소서. 남이 나를 시기 질투하여 헐뜯고 비난하는 등 매우 나쁜 해 끼쳐도 손해와 패배는 내가 받고 이익과 승리는 남에게 바치게 하소서. 내가 도와주었기에 크게 기대했던 그가 매우 나쁜 해 끼쳐도 인욕의 바른 스승으로 보게 하소서. 직간접의 이익과 행복 어머니이신 모든 중생에게 바치고 어머니의 허물과 고통 모두 은밀히 내가 받게 하소서. 또한 앞에 모든 수행들 번뇌인 세속 팔풍에 물들지 않고 모든 법 신기루로 아는 마음으로 집착 없이 속박에서 벗어나게 하소서.